선수를 끌어안고 있거든요.
네, 지금 합니다. 정승구 선수죠.
교체요, 교체. 교체, 교체.
정승구 선수 비수를 꽂습니다.
자, 막간의 룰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자, 4쿼터 2분 대대 들어갔을 때는 실점한 팀은 교체가 가능합니다. 예,
네.
네.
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, 예.
교체가 이제 들어간다.
근데 정승구 선수가 원래 이제 다 좋은데 슈팅이 살짝 약하다, 뭐 이렇게 저는 알고 있었는데, 근데 비수를 꽂아버리네요.
아.
네, 넣을 때 넣어버리는.
유호혁 선수는 오늘 뭔가 존재감이.
네, 아까 초반에 보였는데 제가 봤을 때 중간에 교체 한번 당하고 나서 몸이 식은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이러면 아, 어렵죠.
끝났네요. 1분 30초. 근데 15점 차.
15점 차.
근데 홀릭이 지금 32점 넣었는데 15점 넣으려면은 예, 예, 힘들죠.
한 쿼터를 더 줘야 되거든요.
아, 윤종 선수
윤정문 안 들어가요.
많이 기울어서. 아, 돌려 돌려.
마지막에 이럴 필요 없네.
네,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.
아, 저 못 봐가지고. 다쳤거든요. 아, 저 메모장 만지는 못 봤어. 자, 제가 혼났네요.
자, 네. <laughs>
아, 양팀 다 다치지만 않게.
그렇죠. 거의 끝났고 이제 승부는 이제 떠나간 것 같고.
그리고 이거 막 하다 보면은 이제 뭐 같이 할 거지만, 야, 물어봐. 전 경기 결과 이런 거 하면은 내가 이거 항상 만들어 놓거든.
네. 네.
뭐 끝나면 뭐 이렇게 47대 30 이렇게 해놓고 메모장에 항상 켜놓으니까 바로바로 쫙쫙 해서 갖고 해서 채팅창에 써주면 돼.
네. 역시.
이 말로 일일이 하면 정신 나가더라고.
다시 물어보고 그러니까
GNG 대장님께서 데니 팬서님과 대화 중이신데, GNG가 그 고향 일산 쪽 팀인 것 같던데.
GNG 대장님이시면 진영이 형인가? 진영이 형 아니면
쿠바 쪽이 많지 않나? 그쪽에? 그 김진영 형님 막 뛰고 하는 거 봤는데. 경기는 뭐 이대로 종료될 것 같네요.
1분 남았어서 1분 남은 상태에서.
양팀 다 더 흥분하지 않고.
네.
자, 여기서 문제는 아직 1경기가 종료가 안 됐는데 11시 5분이라는 거죠.
아, 오늘 퇴근이 쉽지 않겠네요.
아이고야.
좋아요.
아, 오늘도 끝나고 약속이 있는데.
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죠. 근데 이런 날만 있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원래 그게 사람이 좋은 거는 기억 못 하는데 나쁜 건 기억 잘 나요.
그렇죠.
아, GNG가 농구학원.
자,
청소년 스포츠인가 봅니다. GNG.
자, 홀릭 그래도 끝까지 해야죠.
이거는 자존심이에요.
아, 잘 들어갔어요.
네, 왜냐하면 아까 권영 감독이 그랬거든요.
조별리그라서.
한 10점 차 때 이제 야 끝내 끝내 이랬거든요.
네, 그러면 이제
네, 이제 못 끝내서 그러면 좀 짜증나니까 일부러 들으라고 끝내 끝내 했거든요.
그렇죠.
자, 아이고
쏘나요?
이성국 선수죠.
그렇죠.
근데 슛 좋네요.
아, 해설자 두 분 제가 아시는 분들인가요? 하시는데 이제 저희가 데니 팬서님이 성함을 몰라가지고, 예.
누군지 모르겠지만. 네.
전 27살 돼지 장병욱입니다.
네, 저는 26, 저는 준돼지 이규진입니다.
그렇죠. 이규진 선수 정도 중학교 입학을 했어요.
네.
예. 100kg 좀 넘나요?
아, 지금 93까지 뺐습니다.
그러면 다시 초등학교로 돌아갔네요.
네.
예.
지금 유치원까지 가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.
그렇죠. 제가 영어 유치원 출신이거든요.
오, 그러네요.
그 돼지계에 있어서. 예. 제가 둘기 교육을 잘 받았어요.
자, 이러면 이제 스피드는 시간 다 쓰고 끝내겠죠?
그렇죠.
자, 이렇게 스코어 50대 34로 스피드가 16점 앞선 가운데 경기 종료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